어디 있나?
저 바위
으아!
서넹동대
나 이거 뒤로 와서 살려주시라오. 이거 뒤에도 이슈 이게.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이쪽에 숨어.
어이, 들어오시오, 들어오시오, 들어오시오,
아이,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시오.
들어오시오. 서넹동대, 서넹동대. 이런 젠장.
어머 동지.
서넹동대 곧 따라가겠습니다.
업무대원 준비되었나?
오케이.
업무대원.
준비됐습니다.
리성탁 준비되었나?
<laughs> 준비됐습니다.
리성탁. 자, 지금부터 투하한다. 3, 2, 1, 투하!
좋아. 저 너무 거리가 멉니다.
그러면 빨리 뛰라우. 나도 여기.
<laughs> 그냥 여기서 파밍 하시디요.
<laughs> 리성탁 너무 나랑 잘 맞는구만. 너무 업무 동지가 자기 주제를 모르는 거 같소.
지금 서넹동무
<laughs> 우리 뭐하는
저를 깔 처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업무 동지보다는 잘했던 것 같습니다.
저보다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저랑 비슷하다는 거는,
업무 동지 지켜주러 가다가 그런 거지요.
저보다 많이 하셨는데 저랑 비슷하다는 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서 떨어지는 사람이 더 못하는 거다.
그거 저 아닙니다. <laughs>
<laughs>
저 여기 있습니다. 그 사람 누굽니까? 저 여기 있습니다. 지금 다른 사람 자꾸 뭐 하시는 겁니까? 비디오.
여기 그 한 팀 내린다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총 주었습니다, 이거. 저도 주워.
난 이제 어떡하면 좋아.
서넹동지. 주먹이 웬 말입니까?
재미없음!
발소리 납니다. 오른쪽 발소리! 저 누굽니까? 서넹동지 죽으셨습니까?
어머 동지!
아, 뭐야? 이 사람 서넹동지 아니었습니까?
<laughs> 어머 동지! 내가 아까부터 말했지!
서넹동지 아니었습니까? 이거 플레이 누굽니까? 이거 베린이 누굽니까? 이거
어머 동지, 내가 아까부터 말하고 싶었는데 내내 말은 다 쉽다오. 내내 말은 다 듣지도 않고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너무
엄마 동지 죽었을 때 죽었다오.
미안합니다.
엄마 동지 죽었을 때 내가 죽었다고 내가 말하고 싶었는데 계속 말을 끊어가지고 말을 못했다오.
아, 나 너무 몰입해가지고 <laughs> 닉네임을 못 봤습니다. 동무들 마이크 되십니까?
동무들 마이크 되는가? 다 들킨 것 같소. <laughs>
안녕하십니까?
당신 남조선 사람이요? 지금 그 3번 남조선 말투인데?
나 거기 어디 남조선 동무입니까?
내래 남조선 말투를 듣게 되다니? 어떻게 된 거요?
3번 동지.
진짜 거기 사람이에요? 진짜 위에서 내려왔어요?
저희 이제 북조선에는 인터넷 저희 혁명적으로다가 지금 인터넷이 보급화되어 가지고 지금 배틀그라운드가 지금 가능합니다.
우리는 북조선 사람이요.
돌아갈 카드는 있고.
저희 지금 북조선 무시하시는 겁니까?
RTX 있어요? GTX? RTX 써요?
RTX는 물론입니다.
그게?
저희 RTX 2080까지 있습니다.
우리 동무들 저기로 내리시지요.
저희. 안녕하세요. 1번, 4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안 되시나요?
마이크 안 되시나요?
가능합니다.
아, 가능합니다. 말투가 좀 약간 북한 말투 아닙니까 그거?
아, 보죠. 한번 말을 마마.
고조를 혹시 트위치 보십니까? 저희 2번, 3번 비밀 있는데 좀 밝혀도 되겠습니까?
뭐 말해보라오.
어? <laughs>
아이 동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아이
아니, 동무 북조선에서 왔습니까?
동무
저희 북조선 사람입니다.
왜 이렇게
아니, 근데 이 와중에 4번 동지 너무 조용한 거 아닙니까?
마이크가 없나 봅니다. 남조선 사람인가 봅니다.
4번 아가리 좀 열어보라오.
1번 동지
고마워.
대답이 얘밖에 없습니까?
원래 대답.
아,
엄청난 저것은 혹시 그 난 미국 혹시 그 미국에서 <laughs> 미국에
지금 평양에 용이 나타났습니까?
용이 드래곤이 있습니다.
이거 근데 이거 탄산 단물 먹고 난 소리 아닙니까? 와!
아, 죽었습니다.
트름에 죽은 것 같습니다.
드럼이 강력해서 진짜 용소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모님, 저희 비밀 하나 말씀드려도 될까요?
뭐요?
제가 사실 북조선에서 왔습니다.
그 오빠랑 같이 넘어왔습니다.
좀 노력하는 모습이라도 좀 보여주시라고요.
어던제 10개월 됐지.
아이고, H님 고맙습니다. 10개월 구독 뽀뽀 뿌냐 뿌냐 고마워요.
서넹동지 뿌뿌빵야가 뭡니까?
금마 뿌뿌 방냐 그거 내가 한 게 아니라 갑자기 남조선 핸드폰이 켜졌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명 더 있는데 그냥 올라가요. 그냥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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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나이스! 제가 죽였습니다.
서넹동지 가시라고요! 서넹동지 가시라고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서넹동지 가시라고요!
제 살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됩니다! 저를 버리시라고요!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서넹동지! 서넹동지!
기다려주시라오.
서넹동지 가시라고요!
기다려주시라오. 구급상자 먹고 가겠습니다.
저 구상이 없습니다! 제가 구상이 없습니다!
내가 엄마 동지 그냥
서넹동지!
죽으시라오. 어쩔 수 없습니다. 구급상자를 챙겨왔습니다. 일본 동지 내가 구급상자를
저는 괜찮습니다.
북조선에선 이렇게 배웠습니다.
서넹동지의 그 맘 잘 알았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조심하시라오. 저기 185 언덕스.
거기 혼자 있습니다. 조심하시라고요.
알겠습니다.
거기 자기장 조심하시라고요. 자기장. 10초 뒤에 줍니다.
빨리 가야겠다. 저쪽에 사람 있는데. 저쪽 나 죽이고 가야겠다. 여기 처리하고 가겠습니다.
아, 발소리. 아니, 그 뒤에서도 쏩니다. 뒤에서도.
큰일 났습니다. 저 이제 죽습니다. 일본 동지 행복했습니다.
그
일본 동지, 아니 여기 바위가 없습니다.
한복이, 그 한복이 눈에 많이 띕니다.
그래도
<laughs>
아, 일본 동지, 내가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으면 2번이랑 4번 동지 곁으로 가겠습니다.
일본 동지 믿고 있겠습니다. 일본 동지 저희 닭백숙 먹어야 됩니다. 고.
일본 동지만 믿겠습니다.
앞에 두 명 있습니다. 일본 동지 숨으시라고.
숨 쉬라요. 저기 나무에
저희 지금 발각되면 지금 싸우게 해야 됩니다. 서로. 나대면 뒤지는 겁니다.
돌멩이, 일본 동지 돌멩이 주워서 던지라우.
일본 동지 절대로 쏘시면 안 됩니다.
위치를 발각되어서는 안 됩니다요. 조심하시라우, 조심하시라우. 완전 잘하십니다요.
이걸 못 본단 말입니까, 저 동무는?
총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뒤에. 뭐 뒤에 있는 것도 확인하시지요? 1번 동지. 저기 한 명 쓰러졌으니까 한 명 쏴도 되지 않겠습니까?
쓰러진 애를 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본 동지.
아닙니다. 저희 서 있는 애를 죽여야 됩니다.
저거 쏘면은 저거지.
그래도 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 동지 대가리를 쏘셔야 됩니다.
아이고!
일본 동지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이, 조심, 우리 좀 들킨 것 같습니다. 아닙니까?
들켰습니다. 들켰습니다 지금.
안 됩니다!
일본 동지.
안 됩니다! 위치가 완전 좋습니다.
2대1입니다. 2대1입니다.
아이고!
저희도 들어가야 됩니다.
큰일 났습니다.
일본 동지!
아이고, 아깝습니다. 아, 아까워.
일본 동지
수고하시라우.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아까웠습니다.
8.